지금 여러분 손에 들고 계신 그 스마트폰 말이죠. 이게 그냥 전화기가 아니잖아요. 우리 삶에 거의 모든 게 담겨 있죠. 근데요, 바로 그 스마트폰이 사실은 거대한 표적이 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 이 자료를 통해 우리나라 통신 3사에서 왜 그렇게 대규모 데이터 유출 사건이 계속 터지는지 그 진짜 이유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거든요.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2,500만. 이게 뭘까요? 단 한 번의 해킹으로 털린 SKT 고객 숫자입니다. 와, 대한민국 인구의 거의 절반이에요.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죠. 바로 제 정보, 여러분의 이름, 전화번호, 심지어는 훨씬 더 민감한 개인정보가 다 포함된 겁니다.
그래서 정말 심각하게 물어봐야 합니다. 내 정보, 여러분의 개인정보, 과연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건 절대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 통신사를 쓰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 사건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놀랍게도 통신 3사 어디 하나 예외가 없었습니다. 뚫린 방식은 제각각이었는데 결과는 보시다시피 처참했죠.
이 표를 보시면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세 회사가 당한 방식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SKT는 내부 서버 관리를 제대로 안 해서 그러니까 기본적인 걸 놓쳐서 뚫렸고요. KT는 좀 특이한데 구석에 있던 작은 기지국 하나가 해커 손에 넘어가면서 문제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LG U+는 더 기가 막히죠. 본사가 직접 뚫린 게 아니라 협력업체를 통해서 뒷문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정문, 옆문, 뒷문이 그냥 다 활짝 열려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해커들은 대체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쉽게 뚫을 수 있었을까요? 그 공격 기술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게 얼마나 교묘하고 또 위험한지 아시게 될 겁니다.
KT 사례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한 게 바로 이 펨토셀이라는 장비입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아주 쉽게 말해서 집이나 사무실에 설치하는 초소형 기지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는 신호 잘 안 터지는 곳에서 통화 품질 높이려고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유용했던 장비가 순식간에 해커의 가장 무서운 무기가 되어버린 거죠.
이 그림을 보시면 공격 방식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보통 5G 기지국을 전문 용어로 gNodeB라고 하는데요. 왼쪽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정상적인 통신망이에요. 근데 오른쪽을 보세요. 해커가 바로 그 펨토셀을 해킹해서 만든 가짜 기지국 rogue gNodeB입니다. 우리 스마트폰은 이게 가짜인 줄도 모르고 신호가 강하네 하면서 여기에 딱 접속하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가입자 식별번호 같은 아주 중요한 개인 식별 정보가 그냥 통째로 넘어가는 거죠.
그런데요, 문제가 단순히 이런 장비 하나의 허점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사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5G 통신망의 심장부, 그 핵심 설계 자체에 구멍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NAS라는 건데요. 이름은 좀 어렵죠? 근데 역할은 간단해요. 여러분 스마트폰이랑 통신사 중앙 시스템, 그러니까 네트워크의 두뇌 사이에서 "당신 우리 가입자 맞네요. 들어오세요." 하고 신분증 검사하는 문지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근데 이 문지기를 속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게 문제죠.
자, 이 5G 네트워크 구조도를 한번 보세요. NAS가 어디서 일하는지 바로 보이죠? 왼쪽에 있는 게 여러분의 스마트폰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통신망의 핵심 부인데요. NAS는 바로 이 둘 사이에서 오가는 가장 중요한 신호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바로 이 가장 중요한 연결다리에 금이 가 있었던 거예요.
그 금을 파고드는 공격이 바로 NAS 카운터 초기화 공격입니다. 비유를 하자면 이래요. 스마트폰이랑 기지국이 서로 암호를 주고받는데 해커가 중간에 딱 끼어들어서 스마트폰한테는 옛날 암호를 보내고 기지국에는 새 암호가 간 것처럼 속이는 거예요. 그럼 둘이 서로 "어? 암호가 왜 안 맞지?" 하면서 혼란에 빠지겠죠. 결국 통신이 그냥 끊겨버리는 겁니다. 내 폰이 갑자기 먹통이 되는 거죠. 아니, 근데 이렇게 정교한 공격들이 어떻게 계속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진짜 문제는 기술 자체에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훨씬 더 깊은 곳, 이 통신산업 전체에 아주 고질적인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그래프 하나가 사실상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보세요. 우리나라 통신사들이 IT 예산 중에 보안에 투자하는 돈이 고작 5.97%입니다. 근데 미국 기업들은 평균 13.2%를 써요. 거의 두 배가 넘죠. 우리가 맨날 IT 강국이라고 하는데 현실은 이렇게 보안에 인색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건 그냥 몇 번 일어난 사고가 아니다. 이건 구조적인 재난이다. 사실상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예견된 일이었다는 거죠. 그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첫째, 처벌이 너무 약해요. SKT가 1347억 원 과징금 맞았다고 하니 엄청 커 보이죠? 근데 이거 1년 매출의 1%도 안 되는 돈입니다. 그냥 솜방망이죠. 둘째, 회사 안에서 보안을 책임지는 사람이 힘이 없어요. 그냥 자리만 만들어 놓은 경우가 태반입니다. 셋째, 피해는 내가 받는데 그 피해를 법정에서 내가 직접 증명해야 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거의 불가능하죠. 마지막으로 LG U+처럼 협력업체 관리를 허술하게 하니까 해커들한테는 그야말로 하이패스를 열어준 셈이죠. 이 모든 게 합쳐지니 해커들 입장에서는 정말 공격하기 좋은 나라가 된 겁니다.
아, 정말 답답한데요. 그럼 이 지긋지긋한 악순환 끊어낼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다행히 문제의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해결책도 한번 찾아봐야겠죠? 일단 다급해진 통신 3사가 대규모 투자 계획을 내놓긴 했습니다. SKT랑 LG U+가 각각 7천억 원, KT는 통 크게 1조 원을 앞으로 5년 동안 보안에 쏟아붓겠다고 약속했어요. 다들 공통적으로 내세우는 게 제로 트러스트, 그러니까 내부든 외부든 아무도 믿지 않고 모든 걸 검증하겠다는 거랑 AI를 이용해서 이상한 낌새를 미리 찾아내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돈만 쏟아붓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진짜 변화를 만들려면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첫째, 말로만 말고 진짜로 제로 트러스트 보안 체계를 구축해야 하고 AI 탐지 시스템도 제대로 갖춰야겠죠. 둘째, 법을 바꿔야 합니다. 기업이 정말 아파할 정도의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도입하고 정보 유출 사고가 터지면 소비자가 위약금 없이 통신사를 바로 옮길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 내 보안 책임자에게 CEO에게 직접 보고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을 줘서 누구 눈치도 안 보고 보안을 챙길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결국은 이겁니다. 기술, 투자, 정책. 이 세 개의 톱니바퀴가 정확하게 맞물려 돌아가야만 하는 거죠. 기업은 이제야 막대한 투자를 약속했고 사회는 근본적인 제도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에야말로 이 지긋지긋하게 반복되던 보안 참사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답은 앞으로 우리가 이 문제를 얼마나 오랫동안 그리고 얼마나 집요하게 지켜보느냐에 달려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